예, 차트 해석하는 남자 차해남. 이제 차트 해석하는 머신이라고 불러야 되겠네요. 어, 좀 이제 종목을 좀 개인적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많아서 힘드네요. 예, 근데 내일 쉬니까 오늘 웬만하면 최대한 다 올려놓고 자려고 하는데 이렇게 쪼개서, 예, 화면은 좀 보시기 더 편하지 않을까 해서 다 쪼개놓고 있어요. 그래서 자, 이제 이번에는 웰크론한텍, 한양이엔지, 한글과 컴퓨터. 예, 웰크론한텍 제가 이제 계속 말해요. 여기 딱 써있는 게 이백사십일 선이 안착 시 매수, 이백사십일 선 이탈 시 매도. 이거는 올라가면 사시고 떨어지면 팔고 다시 올라가면 사야 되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지금 흐름 자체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계속 그랬는데, 예, 지지라인 살짝 금밟긴 했지만 그래도 잘 지켜주고 있다라고 이제 판단은 되거든요. 예, 거래량 없지만, 예, 요거는 이제 단기적으로 칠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단기적으로. 그럼 어디까지? 여기까지는 충분히 칠 수 있다. 대신에 계속 이제 신경 써서 봐야 돼요. 종가 기준으로 이백사십일 선 올라가면 어, 홀딩을 하시고, 예, 빠지면 다시 매도하셨다가 다시 올리면 홀딩하시고. 근데 이게 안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예, 이거, 요거는 무조건 이렇게, 어, 뭐 어떻게 갈지 모르겠지만 양봉으로 쏠 수밖에 없는 구조다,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웰크론은 뭐 지금 상당히 좋아요. 예, 제가 차트 봤을 때 상당히 욕심이 났었고, 예, 뭐 좀 상당히 괜찮은 종목이다라고도 좀 판단이 됐어요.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원래 이쪽에서는 한번 갔어야 돼, 주봉상. 예, 근데 조금 더 기었어요. 예, 이게 조금 아쉽긴 한데 뭐 좋습니다. 이제 흐름 자체도 괜찮고, 음, 한양이엔지도 거의 비슷한 종목이었는데 이게 이백사십일 선 오늘 또 뚫었죠. 약을 엄청 올릴 겁니다. 이게 바닥주로 이제 인식이 되면, 이게 바닥이거든요. 바닥주로 인식이 되면 어, 이백사십일 선 부근에서 엄청 약 올리는 건 맞아요. 예, 그 다음에 보통 목표로 할 때, 어, 고점 위에 오천 원대를 목표로 하긴 하는데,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이백사십, 사백팔십일 선까지는 한번 좀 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했던 거예요. 그래서 웰크론 좋으니까 한번 또 요것도 지켜보자. 뭐 사시고 안 사신 거는 제가 눈이 말씀드리니까 자유입니다. 예, 저는 이제 좋다 나쁘다만 말씀드릴 뿐이고, 예, 그렇죠. 예. 이걸 뭐 사기 유도하는 것도 아니고, 예, 제가 여기서 종목 다 분석해 드린 것 중에 제가 갖고 있는 종목은 없어요. 예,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근데 이 친구가 이거 우리를 등쳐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, 이런 거 절대 없어요. 예, 뭐 제가 뭐 등쳐먹어서 뭐 합니까? 혼자 잘 먹고 잘 살 수 있으면, 솔직히 말씀드리면, <laughs> 예, 혼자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요. 예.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뭔가, 어, 솔직히 말해서 처음엔 재밌어요. 예, 솔직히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 뭐 분석하고 이제 혼자 보는 것보다 같이 보자. 어, 상생할 수 있는 데까지는 상생하자. 예, 공존할 수 있는 데까지는 공존해보자라고 말씀드린 거고요. 저 욕심 많아요. 예, 그러니까 뭐 제가 갖고 있는 종목은 말씀 안 드리잖아요. 예, 저 어느 정도 선에 오르면 같이 수익 날 수 있는 구조가 되면 제가 한번 또 어, 말씀드릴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. 예, 지금 바닥에서 기고 있으니까 그래도 수익은 어느 정도 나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말씀드리고, 자, 웰크론 한번 말씀, 한양이엔지도 한번 봐야 되겠죠. 예. 아, 이게 또 떨겠죠. 오늘 장이 좀, 어, 아, 이게 참 애매하네. 지금 뭐 이렇게 가는 게. 그래서 자, 근데 거래량이 이제 죽진 않았는데 여기서 터져주는 게. 그래서 우선 뚫렸으니까 매도, 예, 하시고, 예, 요것도 이제 기준은 그냥 이백사십일 선 예, 올라서면 매수, 이탈하면 매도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, 지금에서 이걸 완바닥으로 쳐야 되면, 이걸 완바닥으로 치면 두 번째 바닥은 얼마나 짧게 만들지 얼마나 이렇게 만들지 몰라요. 지금 우선은 근데 흐름 자체적으로 어 이런 식으로 꺾여서 바닥을 만들고 다시 올릴 수는 있어요. 이게 짧으니까 이렇게만 보여드리는 건데, 이런 식으로 바닥이 한 번 더 나올 수는 있어요. 근데 이백사십 퍼센트 살짝 꺾이겠죠. 이러면 또 <coughs> 어휴, 방송사고 죄송합니다. 예, 괜찮게 갈 수 있어요. 시세를 줄 수 있어요. 근데 여기서 바로 쏘느냐 아니냐, 그게 문제인 거죠. 근데 저는 좀 좋게 봤거든요. 예, 근데 지금 흐름은 안 좋네요. 예, 그렇게 많이 안 좋은 건 아닌데, 예, 삼 점 오 퍼센트 오늘 이렇게 떨어졌으면 안 됩니다. 예, 거래량이 없어서 다행이긴 한데 한번 또 지켜봐야 되겠죠. 예, 아깝긴 한데 아직 죽은 건 아니다. 백 퍼센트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한양이엔지. 예. 죽은 거 아닌데, 예, 죽은 거 아닌 것 같아요. 예, 아마 죽은 거 아닌 것 같고 겁, 겁준 것 같아요. 물량 안 내놓으니까, 예, 물량 안 내놔서 그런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예, 한글과 컴퓨터. 예. 음, 제가 이걸 잡아드릴 때, 예, 요 저항 라인이 이렇게 저도 다 기억을 못해요. 다 잡아놓고 어떻게 했는지. 그래서 이제 표시를 해놓는 거거든요. 예, 여기까지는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, 요거는 예, 코스닥이었네요. 예, 오늘 괜히 피본 종목들 거래량 없죠. 뚫렸지만 세 개까지 잡아드렸어요. 그럼 아직까지는 버리면 안 되는 거죠. 요 세 개까지만 보고 한번 가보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왜냐면 고이평선들이 아직도 잘 살아있어서 그래요. 예, 눈이 말씀드리지만 오늘부로 삼십삼 일선이 살짝 하향이긴 하지만, 어, 삼십삼 선 요 정도 꺾인 거면 육십, 백이십 선 다 살아있는 거잖아요. 그쵸? 예, 육십 선, 뭐 백이십 선 뭐 다 살아있는 거고, 이백사십일 선 지금 뜨고 있는 상태니 요렇게 쌍봉까지는 한번 찍지 않을까. 예, 그러니까 지금 버린다는 건 조금 아까울 것 같아요. 오늘 괜히 코스닥 피봐갖고 거래량도 없이, 거래량 없는 것들은 더 빠져요. 예, 그쵸? 그럼 내일 이제 어느 정도 회복이 되면 어느 정도까지 다 다시 되돌리게 해놓을 수 있어요. 예, 그러니까 그렇게 지켜보자. 그리고 오늘 금발 받고, 어, 백이십일 선 터치, 예, 육십일 선 터치, 예, 백이십일 선 꼬리 터치. 여기는 뚫기 지기도 힘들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. 예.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한글 컴퓨터 넘어갈게요. 예. 자, 여러분들 웰크론 한양이엔지 한글과 컴퓨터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웰크론 한양이엔지 뭐 괜찮습니다. 한번 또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바-, 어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어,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, 예, 당연하겠죠. 감사합니다.